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모두들 건강하고 멋진 하루 보내고 계십니까? 오늘은 지난번에 제가 간단하게 소개했던 그 Century Arms에서 만든 RAS 47, AK 47 여기에 소총이 있는데요. 요걸 갖다가 청소할 생각입니다. 왜냐하면 이거 어제 나왔는데 손님이 아직 안 찾아갔거든요. 그래서 지금 대충 청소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왜냐하면 지금 AK-47을 제가 청소해 본 지 꽤 됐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제가 아마 까먹었을 수도 있어요. 어떻게 할지 지금 잘 자세히 기억도 안 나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보통 요걸 제끼니까 빠지더라고요. 요 부분에. 요 부분 제끼면은 여기가 빠지는 것 같았는데, 예, 요렇게 요게 빠지고, 요거 이걸 뺐던 것 같았는데 요렇게 빼고, 그리고 나머지 이게 빠진 거 이걸 갖다 지금 예전에 내가 뺐다가 제대로 몰라가지고 제대로 끼우지도 못하고 그랬거든요. 요렇게 뺐다가 요 청소를 좀 해야 되는데 제가 볼 때 여기 엄청 더러운 것 같네요. 청소를 얘가 안 한 것 같아. 이렇게 보세요. 이렇게 더럽네. 청소를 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. 그죠? 요렇게 들어간 걸 갖다가 기억을 해놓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전에는 제가 이것도 모르고 그냥 마구잡이 빼냈다가 제대로 끼우지도 못하고 그랬거든요. 오케이, 일단 꽂을 대로 한번 쑤셔 보겠습니다. 얼마나 안에 더러울지는 또 모르니까. 그렇게 썩 여기는 더럽지는 않은 것 같네요. 총열은. 대충 총열은 된 것 같고, 얼마나 더러운지는 일단 요걸로 이제 닦아보면 알겠죠. 그죠? 그러니까 이런 것도 청소도 자주 하고 해야 되는데 제가 자주 할 경우가 별로 없어요. 왜냐하면은 이런 소총 보통 맡겨놓고 하면 찾아가고 하기 때문에 AK-47을 청소는 아마 안 해봤던 것 같기도 하고, 해봤나? 안 해봤을 것 같아요. 그 전에 그 SKS는 해봤거든요. 했던지 안 했던지 기억이 잘 안 나네요. 오케이, 이거 상당히 더럽네요. 청소를 안 한 것 같아요. 얘가 그동안에 한 몇백 발 쏘고 청소도 안 하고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면 한 번 더 조금 깨끗한 걸로 갈아 가지고 좀 더 안에를 닦아 볼 생각입니다. 안에가 여전히 더럽네요.
역시 주인을 잘 만나야 되나 봐요. 지금 또 계속 들었거든요. 이렇게. 아니면 이 피스톤 쪽에 이쪽에 더 더러워서 그러려나? 그 피스톤 있는 쪽 여기, 아니 여기 가스 나가는 부분에 저 청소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. 저기도 이걸로 좀 닦아내면 좀 좋아질라나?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. 오케이, 한 번 더. 그러니까 이것도 내 소유가 있는 것 같으면은 제가 좀 잘하고 이럴 텐데 저는 제 소유가 없거든요. AK-47은 소유한 게 없어 가지고 SKS는 제가 한번 청소를 해본 적은 기억이 나는데 이건 안 해봤어요. 그래서 아마 가스가 나가는 부분도 아마 더러울 것 같기도 하네요. 요 부분은 청소는 처음 해봐요. 여기 윗부분은 한 번도 안 쑤셔 봤거든요. 여기가 더럽구나. 탄매가 이렇게 빠져나가니까 그럴 수 있겠네요. 이게 엄청 더럽네. 오, 또 이거 처음 느껴보는 겁니다. 청소를 더 해줘야 되겠구나. 청소를 좀 더 해서 안에 그 탄매를 좀 닦아내면은 좀 더 나을 수 있겠는데요. 죄송합니다. 이런 걸 제가 제대로 안 해봐 가지고 뭘 해야 되는지도 순서도 잘 모르고 그래요. 저는 지금 뭐든지 지금 배우면서 일하고 있어요. 자세 제대로 알고 일하는 것도 아니고 배우면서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손님에게도 배우고 또 제가 유튜브 영상을 올리면서 제가 몰랐던 부분은 이제 총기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에게 가르쳐주고 해서 많이 배워요. 그러니까 참 전 다행인 것 같아요. 유튜브가 있음으로 해서 제가 총기를 소개함으로 제가 몰랐던 부분들을 많이 배워요. 그러니까 좀 제가 잘못하는 게 있으면은 모두들 좀 알려주세요. 왜냐하면 전 배워야 되니까. 총장사를 해야 되니까 배워야 되거든요. 완전 생판 모르는 상태에서 했으니까 쉽지는 않아요. 대신 좀 더 솔직하게 손님들한테 모르면 모른다고 얘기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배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상태니까 아무도 아무런 부담감 갖지 마시고 저한테 지적해 주세요. 그러면 좀 배워야 되니까. 제가 모르면서 그냥 깽판 칠 수는 없잖아요. 요거 노리쇠 요걸 갖다 안 빼야 될 것 같아요. 지난번에 내가 빼가지고 제대로 몰라서 한참 헤맸던 경우가 있거든요. 아, 얘가 이렇게 더럽네. 청소를 한동안 한 번도 안 했나, 얘. 아, 이렇게 지저분한 친구도 있었네요. 그래서 나한테 팔았는 모양인데 청소하기 싫어서 아니면은 문제가 있었던지 그까지는 저는 잘 모르고.
오케이, 대충 뭐 다 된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요 부분은 일단 그 탄매를 닦아내고, 요 부분도 뭐 별 그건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또 모르니까 기름칠 한번 해봐야죠. 지금 SKS가 아니 SKS는 지금 세 정이 있거든요. 러시아산하고 루마니아산, 유고산이었나? 유고산이었구나. 유고산하고 그 중국산 세정이 있긴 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AK가 없어가지고 이걸 살까, 지금 다른 거 좋은 거 좀 들어올 때까지 기다릴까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. 그 어떤 전문가 총기를 잘 아시는 분의 말씀에 의하면은 오히려 소련제도 SKS가 AK보단 좋다는 그런 말씀도 하시더라고요. 저는 모르니까, 아, 또 전문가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그런가 보다 싶어요. 저는 총기를 쏘아본 적이 별로 없고 또 경험이 별로 없거든요. 그러니까 말씀하시는 게 그게 맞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케이, 지금 요게 요래 들어갔던 것 같은데 제대로 집어넣었나 모르겠네요. 아, 이런 데서 지금 벌써부터 헷갈리고 있어요. 또 이거 아마 또 이거 멈추고 또 조립을 한 상태에서 해야 될지도 모르겠네요. 지금 여기서 여기 더 들어가 줘야 되는데 제가 그걸 못 하고 있거든요. 요걸 빼고, 아, 아니구나. 아, 이거 또 조립은 또 제가 유튜브를 보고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지금 잘 하지도 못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청소를 제대로 못 해보니까, 이걸 안 해보니까 이런 경우가 생기는 것 같아요. 자주 하면은 이게 나을 텐데 되는 것 같기도 하고, 지금 요 부분을 또 못 하고 있거든요. 요게 지난번에는 요게 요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요렇게 있던 것 같았는데, 요 부분을 또 몰라 가지고 그전에도 헤맸었거든요. SKS를 할 때도. 지금 이것도 아마 영상을 제가 멈추다가 다음에 집어넣고 나서 다시 하겠습니다. 왜냐하면은 제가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을 수 있거든요. 미안합니다.
역시 제가 몰라 놓으니까 이런 것 같아요. 여기서 요 부분에서 여기서 해보니까요, 요 누른 상태에서 하니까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요렇게 누른 상태에서. 제가 그전에 아까는 기존 계속 이렇게 하니까 안 들어갔는데 여기서 여기서 요 부분에서 여기를 누른 다음에 요렇게 누른 다음에 미니까 되네요. 아, 역시 경험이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는 요 부분에서 낀 것 같고, 예, 요렇게 됐고, 요 뚜껑 요 닫는 것도 요것도 좀 쉽지 않더라고요. 여기도 어느 정도의 부분이 걸린 다음에 여기를 밀어 넣고, 역시 요 부분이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제대로. 여기를 아마 젓가락으로 밀어 넣고 요 부분을 젓가락으로 밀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요게 스프링이니까 요 부분을 밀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제대로 안 됐어요. 여기 걸려야 되는데 제가 영 제대로 못하고 있어요. 요 마지막 부분을. 또 제가 잘못했어요. 그러니까 요 조그만 거 요런 데서 제대로 못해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밀고 가서 밀면 되나? 오케이. 아, 제대로 했네요. 죄송합니다. 된 것 같아요. 어? 된 게 맞나? 됐네요. 제대로 한 것 같습니다. 아유, 어렵게 했네요. 오랜만에 그 AK-47을 청소해 봤는데요. 좀 많이 몰라가지고 제대로 못했던 거 죄송합니다. 또 다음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